여러분, 경영자론 수업에 그 평가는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하는 학생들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그걸 설명드릴게요. 어, 평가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. 하나는 경영 시뮬레이션, 그게 사십 점 차지하고, 그 다음에 모의 주식 투자, 이거는 제가 비중을 많이 줄였다 했죠. 이건 그냥 연습 삼아 하는 거니까 십 점에 해당됩니다. 그 다음에 경영자 사례 분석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는 유명한 경영자 씨이오를 한 사람 선택해서 그 사람이 어떤 식으로 회사를 창립하고 어떤 식으로 키우고 그리고 그걸 어떻게 운영해 가는지를 이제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한번 분석해 보는 그런 과제입니다. 사십 점, 이것도 팀 플레이입니다. 그 사십 점, 그 다음에 출석을 잘했는지 못했는지 그거 십 점, 이렇게 넣어서 총 백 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경영 시뮬레이션은, 어, 사십 점 만점인데 그 본인 회사, 본인 회사의 수익률, 우리가 이제 여덟 분기죠. 여덟 분기를 다 합해서 수익률이 얼마 되는지 그걸 가지고 이제 평가할 겁니다. 그래서 제일 수익률을 많이 낸 팀이 사십 점 가져가고, 그 다음 이 위가 이 점 밑인 삼십팔 점, 그 다음 삼 위가 또 이 점 밑인 삼십육 점, 이런 식으로 밑으로 쭉 내려갈 겁니다. 어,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경영 시뮬레이션 여기 잘 하셔야 돼요. 우리 총 열 팀인데, 열 팀인데 맨 꼴, 꽁지는 이제 이십 점 차이 납니다. 그죠? 그래서 맨 꼴찌하는 팀은 이십 점밖에 못 가져갑니다. 그래서 그걸 좀 하시고, 그리고 팀 플레이이기 때문에, 어, 팀워크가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이렇게 할 겁니다. 그 점수를 받으면 그 내부에 지금 우리가 다섯 명씩 또는 네, 네 명도 있습니다만 기여도에 따라서 차등 있게 여러분들이 점수를 배분해 가져가면 됩니다. 어, 뭐 사정이 그 허락지 않아서 그렇습니다만, 어, 잘 참여하지 못한 그런 학생도 있잖아요. 그럼 그 학생들이 조금 점수를, 본인 점수를 적게 가져가고 다른 열심히 한 학생이 점수를 좀 더 주는 게 그게 좀 더 공정하겠죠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점수를 배분해 갈 겁니다. 그리고 그 배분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그 팀 내에서 서로 협의해서 그렇게, 어, 정하면 됩니다. 그리고 경영자 사례 분석은 마찬가지로 그 팀, 같은 팀 내에서 한 사람 선택해서 하는 팀, 이것도 팀 플레이입니다.
그래서 한 사람 선택해서 내면 되고, 어, 그 우리 중간고사, 기말고사는 없습니다. 그래서 과제로 전부 대체합니다. 그 중간고사, 기말고사는 어, 제 생각에는 어, 휴강하는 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수업 계획서는 수업하는 걸 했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큰 부담을 주는 것 같아서 어, 수업을 안 하는 걸로 이렇게 계획을 다시 좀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잘, 어, 좀 유익한 그런 그 한 학기가 됐으면 좋겠는데 평가도 잘 받으세요.